할렐루야! 살아있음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셨죠. 코로나 시대 다양한 일들로 인해서 우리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힘든 시대일수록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형편과 처지를 하나님께 늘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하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 주간에 수요일날 새벽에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제가 지난날에 함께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던 천국에 가신 집사님이 꼭 내 앞에 늘 앉아 계셨거든. 앉아 계신 것처럼 갑자기 제 영 가운데 아, 이 집사님과의 그때 아름다운 추억 이야기를 영상으로 이번 주간에 영상을 찍어야지 하고 메모지에 잊어버릴까봐 기록을 했습니다. 그 집사님은 지금 천국에 계시지만 천국과 이 땅은 연결되어 있다는 걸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 그 집사님은 항상 십팔 곡이 있습니다. 무슨 찬송 좋아하세요? 하면 저요? 팔십팔 장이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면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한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지켜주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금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우리 교회 권사님의 시어머니인데 이 권사님이 시집을 오니까 얘야 너 나랑 교회 다녀야 된다. 그런데 이 착한 권사님은 새댁 때 그냥 어머니 따라서 교회를 다니다가 지금은 권사님이 되셨어요. 서울에서 젊을 때부터 온갖 장사를 하며 열심히 열심히 살았던 아주 아주 신실한, 그리고 교회 집 교회 집 열심을 다해 살았던 삶을. 그런데 그분의 삶을 제가 오늘 제목이 착한 치매예요. 우리 인생을 살다가 질병을 만나면 절대 안 됩니다. 본인이 원하든 원치 않든 연세가 드시면 치매라는 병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착한 치매라는 이분이 삶을 어떻게 살았냐. 언제나 섬기는 삶, 섬김의 삶이 몸에 뱄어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돌아가시고 할머니 혼자 사시다가 약간 치매가 있는 것 같아 해서 자녀들이 의논하고 우리 교회 권사님 댁으로 이사를 오셨습니다. 같이 우리 교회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성실하세요. 교회를 오시면 저 교회 입구 길거리에서부터 담배 꽁초까지 다 주워서 들고 들어오는 그런 깔끔하신 분이에요. 이거 새벽기도 열심히 다니면서 신앙생활 했죠. 근데 약간의 치매가 있, 있었는데 그런데 이분이 열심히 사느라고 뭐 여행도 다닌 적도 없고 늘 자기 삶에 교회만 열심히 기도 생활, 오직 기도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너무 신기한 것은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영혼 가운데 저 집사님이 세상에 자녀들이 뭐 아무리 어디를 가자고 좋은데 구경시켜도 안 간다 그랬으니 가서 청소한다 그러고 저 집사님을 모시고 우리 동네에 가면 대암이라는 곳이, 대암이 호수, 바늘 저수지라는 곳이 예뻐요. 거기 가서 모시고 그 바늘 저수지를 구경해드리고 그 다음에 맛있는 것도 식사를 대접해라. 이런 마음의 감동이 와서 얼른 가서 집사님 혼자 계셨어요. 이제 자녀들은 다 사업을 하시니까. 집사님 저 청소 좀 도와주세요. 아유 섬기는 거 좋아한다 했잖아요. 옷을 헐레벌떡 입으시고 따라와서 아니 교회 청소하러 간다면요. 그래서 아니 저 한 바퀴 돌고 와서 청소하려고. 아 네네네.
가서 거기 호수 앞에 구경을 시키니까 너무 좋아하시는 거, 어린아이처럼 너무 행복하다고, 와 이렇게 멋진 곳이 어디냐고 깜짝 놀라면서 너무너무 좋아하셔요. 아, 그러더니 갑자기 저를 벤치에 앉으라 하더니 손을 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모님은 사모님이시도 하지만 목사님이십니다. 너무너무 훌륭하십니다. 못하는 것이 없으십니다 하고 계속 기도를 손잡고 해주시는데 그 기도를 삼십 분을 똑같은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식당에 모시고 와서 식당에 가서 맛있는 거 사들려고 가니까 나 청소한다고 와서 지갑을 안 가져왔다고 내가 식사를 대접해야 된다고 난리가 났어요. 아니 아니에요. 오늘은 제가 식사를 이거 만약에 나온 걸 안 먹으면 돈을 배로 물어야 돼요 하니까 어 그래요. 그럼 먹어야지. 약간 치매가 있으니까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모셔드리고, 그리고 보십시오. 또 얼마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오후에 이제 조금 있으면 치매가 심해진다는 거예요. 알려주셨어요. 그러기 전에 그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또 한번 백운호수라는 곳이 있어요. 안양에 가면. 그게 또 모시고 가려고 제가 오후에 가서 띵동하면서 집사님 저 청소 좀 도와주세요 하니까 또 헐레벌떡 나오시는 거예요. 태워서 가시니까 아니 청소하러 간다더니 교회를 안 가고 왜요? 아니 아니 아니요. 저 한 바퀴 돌고 와서 청소해야죠. 그래서 백운호수는 또 더 넓어요. 아주 호수가 커요. 와 너무 좋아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다니면서 너무 좋다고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어린아이처럼 너무 좋아서. 아 그래도 이곳까지 왔으니까 우리 식사 시간은 아니지만 오후니까 간식이라도 먹읍시다. 저 갑시다. 들어가서 식당에 들어갔더니 식사는 절대 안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그냥 간단하게 뭐 하나 먹을까요? 그럼 묵을 한 접시 시켰어요. 이 반은 목사님, 남편, 우리 남편 목사님을 드려야 된다고 반을 그냥 자르면서 절대 안 먹는다는 거예요. 다 반은 목사님 드려야 돼요. 굳이 너무너무 우기셔가지고 제가 반을 잘라서 목사님 드리자. 오케이. 그래서 포장을 하고 반을 가지고 둘이 먹고 한 바퀴 돌고 모셔드렸어요. 그런데 진짜 며칠 후에 갑자기 치매가 심해지신 거예요. 그리고 교회 어느 날 교회 오셔서 아유 이거 버섯은 또 누가 사주셨어요 하면 아이고 우리 딸이 사, 사줬다 누가 사줬다 하면서 어머 새벽기도 오셨다가 예쁘다 소리를 못해요. 버섯을 벗어놓고 맨발로 가신 거예요. 겨울인데. 지금도 제가 새벽기도도 신섭니다. <laughs> 그리고 어느 날부터 또 계속 옷을 가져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딸이 사준 옷인데 제가 그 팔십 어르신데 옷을 입겠어요? 옷을 가져와서 저를 입으라고 계속 갖다 주신다니 며느리가 너무 웃기되는 거예요. 결국은 나중에 조금 심해지셔서 요양원에 들어가셨거든요. 요양원에 들어가셔 제가 가면 엄마처럼 저를 잡고 오셨냐고 반가워하면서 직원들 보고 빨리 밥 좀 하라고 우리 목사님이 식사 대접해서 보내야 된다고. 어쩌면 그렇게 대접 대접 대접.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 모습이 그, 그분의 살았던 삶에 그저 섬기려고 그래요. 뭘 하나라도 드리고 싶어서 뭘 하나라도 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의 생각과 그런 모습을 바라보고, 아 그래, 의사 선생님들이 살아온 삶에 치매가 걸리면 젊을 때 하던 행동들을 그대로 연세가 드셔서 또 그리고 치매가 뇌가 그렇게 될 때 행동을 그렇게 한다더라고요. 어떤 분은 성격장애 치매가 와서 매일같이 하루 종일 욕만 하고 있어요. 제가 어떤 후배가 하는 요양원에 갔더니 할아버지 할머니 한 방에 있는데 이 할머니는 하루 종일 욕을 하는 거예요. 세상에 들어보지 못한 오만 욕을 다 하는 거예요. 할아버지 옛날에 어쨌지, 너 옛날에 왜 그랬지, 옛날에 그 기억도 나면서 했는 말을 계속하고 또 하고 하루 종일 시끄러워서 온 원이 정신이 하나도 없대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는 욕을 다 먹고 있다더라고요. 근데 할아버지가 어떻게 참고 있어요? 너무 웃기죠? 할아버지 귀가 먹었어요. 아무리 떠들어도 아무리 욕을 해도 귀가 안 들리니까 혼자 하투 가지고 배만 떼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런 분도 봤어요. 여러분, 치매는 절대 걸리면 안 됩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고요. 우리 인생 젊을 때부터 우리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행여나 나중에 치매 안 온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치매가 와도 착한 치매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과격한 성격 장애 치매는 온 가족들과 그 요양원에도 사람들을 괴롭혀서 살 수가 없도록 그렇게 인생을 마감하는 슬픈 이야기를 제가 이 영상을 찍습니다. 우리 지금이라도 우리 자신들을 잘 관리해서 절대 치매 걸리지 마시고, 그리고 책도 많이 보시고 찬양도 많이 하시고 기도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치매 걸리지 않도록 뜨개질도 하시고 계속 머리를 쓰시고 <laughs> 그리고 자꾸 자기 개발을 위해서 달려가면 치매가 안 걸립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왜 영상을 찍나요? 너무 놀란 것은 그날 새벽에 그런 마음의 감동을 줘서 내가 이번 주 영상을 찍어야지 하는데 그 며느리 권사님 말이에요. 다른 일로 카톡을 하다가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깜짝 놀라면서 어젯밤에 어머니 돌아가신 날이에요. 나 그때 깜짝 놀랐어요. 이야, 이게 하나님의 세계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영의 세계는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전날 돌아가신 날인데 어쩌면 그날 그 새벽이잖아요. 새벽에 저에게 갑자기 앞에 계신 것처럼 그 감동을 주셔가지고, 아, 그때 우리 둘이 정말 추억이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운반할 때 그날 그 행복했고 즐거워했던 그 시절이 갑자기 생각나면서 앞에 계신 것처럼, 아, 영상 하나 찍어놔야지 기념으로 이렇게 했다니까요. 지금 돌아가시고 그 목걸이를 며느리를 주셨는데 며느리가 저에게 줬어요. 십자가 목걸이 저 간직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때로는 힘겨운 일들도 많이 있지만 힘내시고 늘 우리의 마음의 자세와 태도가 섬김의 삶을 살고 기도하는 삶을 살고 예배하는 삶을 살면 노년에 연세가 드셔서 치매가 걸려도 늘 그런 삶을 향해서 예배하는 삶을 위해서, 기도하는 삶을, 섬김의 삶을 위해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을 저는 많이 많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든 세상이지만 신기하고 놀라워서 이렇게 세상에 이런 일이 찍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치매도 걸리지 말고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야 되지만 만약 어떤 일이 있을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잖아요. 우리 착하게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아멘. 승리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